지금부터 운강 이강년 의병대장 순국 백십일 주기 추모기념식 및 문화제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일제침략기 강점기 약 반세기에 걸친 항일 독립운동 역사에서 의병항쟁의 십삼 년이란 긴 시간 동안 가장 뚜렷한 자취를 남겼던 운강 이강년 의병대장을 기억하는 날입니다. 정선으로, 정선으로 이승규님, 이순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김옥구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교육청, 교육지원청 교육장님과 강민석 가은초등학교장님, 김현숙.
저는 어떤 살이라든가 사익을 위해서가 아니고 그야말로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또 일제로부터 이제 침략당하지 않기 위해서 진짜 목숨을 바치신 분 아닙니까? 그래서 그 숭고한 뜻을 어, 이제 참석하신 분들은 물론이고 이런 것들이 이제 잘 선양이 돼가지고 온 국민들이 좀 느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운강 선생님은 문경뿐만이 아니라 예천, 단양과 제천 등 수많은 곳에서 공적을 남기셨습니다. 무관 출신답게 다양한 전술을 구사했으며 의병을 체계적인 그런 조직으로 만들기 위해 많은 훈련을 실시했으며 실제 전투에도 적절히 사용해 많은 전과를 거두기도 하셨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와 같이 발전하는 데 있어서 정신적 근간이 된 것은 바로 운강 선생의 위와 같은 희생정신인, 희생적인 구국정신이라 할 것입니다.
이런 뜻깊은 선생님의 혼과 영혼을 영원히 이어가는 노력이 우리에게 필요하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오늘 뜻깊은 운강 선생님의 백십일 주년 추모식에서 선생님의 뜻을 기리며 임승천 시인의 시를 낭독해 올리겠습니다. 의로운 별들이 이 땅에서 수없이 사라졌음을 기억하는가? 이 강산에 뿌려진 피해의 역사, 나라 잃은 울분을 기억하는가? 끝끝내 독립을 보지 못하고 억울하게 돌아가신 님의 넋을 기억하는가?
이천십구 년 시월 십삼 일 하늘에서 내려다본 지 백십일 년 문명은 눈부시되 마음밭은 황무지로다. 당리당략만으로 어찌 대의를 구하겠는가.
진정한 독립인 줄 까마득히 잊은 채 청명한 하늘을 우러르는가.
지금도 욱일기를 앞세우고 침탈을 일삼는 짐승의 무리에게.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이 글을 저는 접하는 순간 막 가슴에 그 요동이 치고 지금 하늘에서 선생님이 내려다보시면 우리 국민들을 보고 어떤 말씀을 하실까 그런 생각이 아주 몇 날 며칠 사로잡혔었습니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국권 회복을 위해, 빼앗긴 나라를 되찾기 위해 이 한 목숨 아깝다 하지 아니하시고 바치신 할아버지시여, 당신께서 찾아주신 이 땅, 저희도 같은 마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할아버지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분께.
운강 이강년 의병대장 만세!
너무너무 마음이 기뻤고 앞으로 후손으로서 선생님의 독립정신을 이어받아서 더 훌륭한 일 등급과 일 등 민족을 만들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했습니다.
사실 요새 사회가 <laughs> 너무 시끄럽다 보니까 그 운강 선생님 그 정신이 더 그립고 우리 후손들한테 좀 더 그런 정신을 이어갈 수 있도록 좀 사회 교육이나 역사 교육이나 좀 더 됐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들어요.
아.